샤넬백보다 더 좋은 애플백입니다.
짠. 오. 카니발에 한 짐 싣고
얘가 너무 붙어있어서. 뭐 한지 한 5분이 지났는데.
치킨하고.
네, 거래 완료.
예.
시비 걸지 마라.
알았어.
왔다 왔다. 와, 차 겁나 멋있다.
우와.
역시 한 번에 되는 법이 없. Wow. And 여기 샤넬백보다 더 좋은 애플백입니다. 알겠습니다. 까만색 살 걸 그랬나? 너무 허옇다.
왜?
갑자기 좀 그냥 쓰자. 맞지? 와, 나 새 거는 처음 사봐.
와, 이쁘다.
유리다.
뒷판 왜 이렇게 이뻐?
굳이. 근데 이거 너무 어두운데 얘 모니터가 커가지고 해를 다 막아버리네. 옆으로 할까? 여기 앉으니까 <laughs> 너무 어두워. 이렇게 돌릴까? 너무 답답해, 여기. 너무 딱 붙이면 안 돼. 너무한 거 아니야? 어디가
더 올라가는데? 16기가에?
16기가 메모리에 512GB SSD로 M2 프로칩을 탑재한 맥미니 기본 모델이에요.
오,
아무것도 추가하지 않은 기본.
신기하네.
네.
느낌이 어땠어?
안 좋았어.
찌지직 소리가 났단 말이야.
부드럽게.
짠, 오.
르르르르르.
진짜 디자인은 최고다. 어떻게 꺼내지? 오.
손에 땀쟁이 여기 손가락 자국 났대. 땀쟁이 때문에, 진짜 땀쟁이 때문에 비싸다.
응. 컴퓨터보다는 확실히 깔끔하다.
如果 para usar español 언어 주 언어로 한국어를 사용하려면 리턴 키를 누르십시오.
어? 불량이야. 안에 머리카락 들어가 있어. 이거 봐.
뭐야, 또,
머리카락 맞잖아, 맞지? 깨진 게 아니고 머리카락이야. 두가 다.
헐.
제 집 정리를 거의 다 하고 쓰레기를 버리러 왔는데 카니발에 한 짐 싣고 왔어요, 박스만. 여기가 이제 쓰레기 버리는 쓰레기장인데 지금 입구가 이렇게 가득 막혀 있네요. 어떻게 버려야 될지 모르겠어요. 미국은 재활용하는 문화가 아니라 페트든 종이든 이렇게 한 군데다가 버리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편한, 생활하기 편하죠.
언제 집에 갈 수 있어?
6시간이네. 나무가 키가 다 커.
아무것도 없다.
아, 목욕하고 있는 애들 못 찍었네. 저기도 있다.
저건 너무 잘.
이러니까 소고기가 맛있구나. <laughs> 지금 약속 시간 한참 지났습니다.
왔어야 될 시간인데. 진짜 관리가 근데 이 차가 잘 돼 보이긴 잘 돼 보인다.
우리가 안 보인다고 한 지 한 5분이 지났는데 대체 본인은 어디 있는 건지.
타이레놀하고 치킨하고 제로 코크를 구매했습니다.
지금 여기서 만나기로 했는데 잠수 탔어. 2시간 반 왔는데.
중고차 판매자가 지금 연락하다가 잠수 탔습니다.
돌아버려.
자, 그니까 치킨이나 먹자.
그래서 머리 아픈 거 아니야, 오빠? 아이고. 예산을 낮게 잡았나 봐.
괜찮은 차 살려면 사실 2만 불 넘게 줘야 돼. 중고차를.
1분 남았어.
좀 별일 없었으면 좋겠다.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날까 긴장되네.
피곤하다 이제. 너무 중고차가 멀리 있고 이래서 중고차 값이 비싼가 봐.
집 아니네. 저기 있다, 차. 여기 있다.
좌회전하세요. 그런 다음 목적지에
말리부.
일단 있네.
도착합니다.
얘인가 봐.
여기.
Where are you guys coming from?
몽고메리.
Montgomery?
Yeah, Montgomery weeks ago.
Okay. Oh, really?
<laughs> Yes.
Congratulations.
좋다.
저 새로 사신 차 너무 멋지다. 저거 사서 파는 건가 봐. 겁나 예쁘네. 또 이 차 깨끗하고 가죽이야.
좋다.
아, 그래? 어디서 느껴지는 거야?
괜찮아. 그냥 밟아보면 스무스해.
응.
좀 엔진 떨림이 있는데 이거는 어차피 연식이고 됐다. 이거 그냥 사가자.
그래.
킥킥거리는 소리 무슨 소리지? 바람 빠지는 소리가 들리네?
Is whoever I sell the car to, I would write a bill of sale. Whoever would make the payment, and then I would pay it off.
Oh, really?
Yeah. And then they would send you the title and everything.
So,
Where are you guys moving from?
I guess. Korea?
Korea?
Korea. Hiking, you can ride bikes.
Yeah.
This one, when I first got it, I paid 18,000. Your hand. I'm sorry. <laughs> I don't want to hurt you.
제가 이리로 올려서 오라 했어.
응. 응.
아, 그러면 적어도 자기가, 아니, 우리가 만약에 cash를 들고 왔다 한들 못 주잖아.
그니까 차를 줘야 될 거 아니야. 안 줄 거잖아. 응. 아, 조금 쎄하네.
아, 근데 저런 거는 원래 은행 같이 가서 하는 게 맞아.
우리가 몽고메리에서 왔다고 하니까 되게 미안해하면서 그랬어.
내일, 오늘 보고. 맞아. 그렇긴 했어.
그러니까 약간 쎄하긴 한데 제 입장도 이해는 돼. 우리가 멀리서 올 거라는 걸 예상 못했으니까.
맞아. 또,
근데 확실히 영어가 쏙쏙 들리지 않았어? 나 이렇게 편한 대화 처음이었어.
음, 음. 잘 들리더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불을 깎았네.
1,000불을 깎아주니까 1,000불이면 충분히 수리를 할 수 있을 만한 금액이라서.
9시 딱 맞춰서 도착할 것 같아요.
뒤에,
But yeah, it's just those two, and I sent you the screenshots of them. But you'll just need to put your first and last name here, and then your address, and then 2016 you guys, or I can meet you guys in Montgomery.
네? 음, 음, 예,
I'll drive out to Montgomery once I get it, because I'm gonna have to sign it, and then you're gonna have to sign
예. 아,
물어보면 잘 알려줘서 좋다.
음.
그리고 일단 지금 보험을 드세요. 말리부를 한 대 샀고요.
아, 네.
이제 개인 간 거래할 때는 Bill of Sale, 이게 개인 간 이제 거래가 됐다라는 그냥 종이 쪼가리에 기존 주인 사인, 현재 이제 받을 사람 주인 사인만 있으면 거래가 되나 봐요. 진짜 간단하게 거래된다.
음.
너무 간단해서 조금 당황스러운 정도? 이제 방금 저희는 8,500불을 줬습니다. 지금 은행에 입금하러 갔고요. 마지막에 내 가방 여기 안에 있으니까 안심하고 <laughs> 기다려라고. 타이틀을 왜 메일로 못 준다는 거예요?
사인이 들어가야 돼서.
자기가 사인해서 보내면 되잖아.
그래도 되는데 뭐 가까이 있으니까 뭐 갖다 주면.
착한 거래자를 만난 것 같아요. 고생한 거에 비해서 굉장히 순조롭게 흘러가는 편인 것 같아요.
Annual.
it. I was making payments, so I had to have both of these at a thousand.
아.
두 번째 왔잖아요. 미안하다고 가스도 full로 채워줬다고 하고 타이틀 저희가 받으러 오면 되는데 또 여기까지 드라이브 하게 하고 싶지 않다고 자기가 저희 도시로 오겠대요. 영어 해석이 안 돼서 걔한테 물어봤거든요. 몇 살이냐라고 묻는 거였는데 그러니까 얼마나 놀래는. 그리고 자기는 26살이래요. 그래서 저희도 놀랬어요. 브레이크 소리는 아직 나?
어. 근데 브레이크는 잘 들어.
이거 줄도 애플 카플레이 해서 가라면 주고 굉장히 so sweet한 젊은 청년이었어요. 아저씨가 아니었어요.
Sorry, but we are unable to process your payment. 잠깐만, 차 조금 좀.
Comprehensive protects the vehicle for things like if the payment for this card. Would you mind reading me the card number again, please? All right, thank you, you too.
음.
너무 힘들다. 진짜 뭐 하는 거 할 때마다 너무 힘.
11시야. 이게 다 웰스파고 때문이야. 고생하셨습니다. 힘들었죠?
이 버밍햄도 되게 좋네.
좋네. 이렇게 잘 돼 있는 거 처음 봐. 이 정도면 뭐 잘 돼 있는 거 아니야? 몽고메리는 그냥 잔디에 기둥 하나 박혀 있잖아.
이제 차를 사고 집에 돌아가고 있어. 잔순이가 말리부를 타고 저는 기존에 차를 타고 왔습니다. 저기 왔네요. 잘 오고 있으려나 모르겠네. 말리부. 어때?
뜨거워래.
뭐 운전하는데 불편한 거는 뭐 많이 없어?
등에 땀이 이 태양이 너무 불편해.
아, 저 오늘 진짜 덥다.
너무 뜨거워.
가자, 커피 마시러.
<laughs> 뭐냐? 굉장히 연출 느낌인데? 타고 나가기 싫다. 이거 우리 차야? 예쁘네. 깔끔하네.
하면 진짜 잘 살았어.
옆에 본 차 중에 두 번째로 깔끔하다. 어떡해.
타 빨리.
저 뜨거운 차에 또 타야 돼.
야, 난 더 뜨거워.
<laughs> 내가 더 뜨거워.
가. 빠이빠이. 지금 거래를 하고 서비스 센터에 와 있습니다. 미국은 보통 dealer shop에 이렇게 서비스 센터가 같이 붙어 있어요. 여기서 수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잔순이가 차 타고 오고 있는데 토요일에는 technician이 없대. 그래서 평일에 와야 된대. 아니면 뭐 여기 차 좀 보고 갈래? 자기 혹시? 뭐 그래, 그럼 가자 집에.
지금 엔진 경고등에 불이 떠 있기 때문에 수리를 받아야 됩니다. 서울에 도착했습니다. 아우, 뜨거워래. 너무 덥다.
AutoZone, O'Reilly's, anywhere like that, and just put fuel in it.
오케이.
And they'll be able. It's not a big deal at all.
Yeah. Yeah, big deal. Yeah.
An airflow sensor, I mean, it's not going to do anything.
그런 거 자체를 못 하면 되잖아.
왜?
한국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안 되지.
자동차 정비를 배워왔어야 했네. 아니, 안전과 직결된 건데 왜 그걸 그렇게 미국 사람들은 그래?
안전하고 직결 안 돼 있어. 안전하고 직결 안 돼 있는 건 시동이 안 걸려.
Something with the turbo, so it might be a sensor or something like that. So you might want to take that to your mechanic. Let me get your antifreeze.
Turbocharger. The interfaces.
같은 거 맞아?
아, 이거 진짜.
오, 잘하네. 오, 한 방울도 안 흘렸다.
이제 타이틀만 받으면 우리 걱정거리가 모두 사라진다. 그치?
응.
화이팅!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여기는 왜 튀어나와 있지?
시비 걸지 마라.
알았어. 중고차 구매 마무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미국에는 자동차 등록증 같은 개념의 이제 타이틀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네, 그게 있어야지 차 번호판을 받을 수 있는데 제가 산 차가 loan이 껴져 있어서, loan이 한국어로 뭐지?
대출.
제가
지금 미국 온 지 한 달 됐는데 지금 한국어 기억 안 난다고 하는 거예요?
한국어를 까먹었네요.
아.
차에 대출이 껴 있어서 타이틀을 대출해주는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에요. 그래서 판매자도 타이틀이 없고 판매자가 제가 준 돈으로 그 대출을 갚고 그 타이틀을 회사에서 받아서 저한테 이제 전달을 해주러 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것만 받으면 제 차로 이제 등록을 하고 드디어 번호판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왔다 왔다. 와, 차 겁나 멋있다. 프레드다.
Whatever we put on the bill of sale.
Yeah. 오케이.
그게 이제 팔았다는 증거를 저기다 써야 되는 거야?
아니, 이거는 이제 명의 이전하는 거고 bill of sale은 이제 팔았다는 증서.
어. 명의 이전을 저기 종이에 적어서 하는 거야? 어. 아, 신기하네, 참.
오케이.
So basically,
아날로그 끝판왕이네.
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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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비디오.
yeah, he'll try to jump out.
Don't do that.
<laughs>
Get back, buddy. Sit.
Oh,
Sit.
can we take a photo?
Stay.
Wow.
Yeah, I never seen.
And she's a blue pit bull, and he's a black lab blue pit mix.
<laughs>
<laughs> He loves to give kisses. <laughs>
Wow. For the first time I touched people.
Oh, really?
I'm not
Yeah.
What?
Do it.
Paw.
Rainbow Paw?
Oh,
Yeah.
Wow.
he likes you if he's doing that.
Yeah.
Wow.
Yeah, they're my best friends, though. They're like my children. That's why I had to get them tattooed on me.
강아지 두 마리 엄청 큰 핏불을 데리고 와가지고 보고 왔습니다.
혀가 이만하더라고. 막 얼굴을 핥는 거 막 그냥 한 번에 여기 볼부터 턱까지 막 너무 귀여워가지고 하나도 안 더럽게 느껴지더라.
오.
아, 강아지 키우고 싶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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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더라.
진짜 크더라.
나는 뭐 통제를 못해서 저런 거 키우면 안 될 것 같아.
응.
너무 귀여워. 더 보고 싶은데 눈치 보여서 더 보고 싶다고 말도 못하고 그래도 용기 내서 인스타그램에 걔네 사진 있어 하고 인스타그램 팔로우했어.
응.
짜잔.
역시 한 번에 되는 법이 없죠.
그래도 한 개는 받았쥬.
그치?
그래도 급한 거는 해결했다.
그러게 이제 벌금 내기 직전인 거는 해결하고.
벌금 내기 직전이 아니고 걸리면 벌금이야. <laughs> 나 지금.
아, 그래? 아, 진짜 골치다. 그래도 여기는 되게 일을 빠리빠리 잘해준다. 된다 해가지고.
Market value 11,400불이야.
와, 그니까 우리 진짜 싸게 샀다. 네.